존경하고 사랑하는 기장 군민들께 새해 인사 올립니다. 국회의원 정동만입니다. 변함없는 성원 보내주셔서 깊이 감사드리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설 명절만큼은 가족과 함께 따뜻하고 평안한 시간 보내십시오. 작년 국민의힘 부산시당위원장이라는 중책을 맡아 기장과 부산의 제이 전성기를 만들고자 쉼없이 뛰었습니다. 발전하는 기장을 만들고자 현안 사업들 강력히 추진했고 좋은 결과도 많았습니다. 먼저 국민의 염원 정관선 예타가 최종 통과됐습니다. 지난 이십일 대 사 년간 국회 국토위 위원으로서 첫 번째 예타 선정부터 그동안 다섯 명의 국토부 장관 모두 끈질기게 설득했습니다. 기장 현장에서 국회에서 세종시 기획재정부와 케이디아이 최종평가 현장에서 국민과 함께 발로 뛴 결과입니다. 특히 십사만 국민이 함께해 주신 서명운동의 힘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이 성과는 오직 기장 국민분들과 함께 만든 승리입니다. 차질 없는 착공을 위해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기장역 케이티엑스 이음 시대가 시작되었고 서울까지 빠르게 갑니다. 부양울 광역철도는 예타가 통과됐고 반송터널은 국비 천삼백억 지원이 확정되며 사통팔달 기장에 더 가까워졌습니다. 기장의 의료체계는 더 촘촘해졌습니다. 지난 이월 일일부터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공공심야 어린이병원이 운영을 시작했고 동남권 원자력의학원 심뇌혈관센터가 개소해서 기장군민의 골든타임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좌광천 지방정원 지정, 해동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 기장시장 일원 상권 활성화 사업 선정 등 국민과의 약속을 차근차근 지키고 있습니다. 부산 발전을 위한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을 비롯해서 해수부 기능 강화와 공공기관 이전, 가덕 신공항 건설, 산업은행 이전도 강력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상황은 법치는 흔들리고 민생은 힘들고 국가 경제까지 흔들리는 위기의 연속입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분골쇄신해서 대한민국을 안정시키겠습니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오직 기장발전, 부산발전을 약속드리면서 웃음과 사랑이 가득한 설 명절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